일단 우리가 규칙성을 찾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규칙을 찾을 때 다른 방법이 없어. 잘 봐. 보면 그림을 좀 더 크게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게 좀 더 멀리 필요해가지고. 보시면 잘 들어. 일단 밑에 주어진 식을 봐서 알겠지만 중간에 있는 거에 더하기 1을 한 거하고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곱했을 때 똑같아. 그러면 여기를 내가 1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 근데 규칙을 찾는 거야. 한 번 더. 여기 1을 더한 거는 2인데 2하고 1을 곱해야지 2가 되는 거니까 여기가 1이 될 거야. 1 올라가는 게 P4 될 거야. 다음 여기 1을 더하면 2가 되는데 1하고 2를 곱하면 2가 되니까 2만큼 갈 거야. 이게 P5 되고 얘가 2 될 거야. 다음 2에서 1을 더하면 3 되는데 1하고 3을 곱해야 되니까 3만큼 올라갈 거야. 3만큼. 이게 P6 될 거야. 3에서 1을 더하면 4가 되는데 2하고 2를 곱해야 4가 되니까 2가 될 거야. 이게 P7. 2에서 1을 더하면 3이 되는데 3에서 1을 곱하면 3이 되니까 1만큼 올라갈 거야. 이게 P8. 점점 영어가 커지고 있죠? 1에서 1을 더하면 2가 되는데 2에서 1을 곱하면 2가 되겠지. 1을 해주고 이게 P9. 1에서 1을 더하면 2가 되는데 1에서 2를 곱해야지. 아, 7, 8을 넘어설 것 같아. 어떻게? P10 될 거야. 2에서 1을 더하면 3이 되는데 1하고 3을 곱하면 3 되는 거니까 3만큼 가겠지. 와, 다행이다 얘들아. 하, 참. 이제 3이라는 숫자가 나왔어. 어? 왜? 3이라는 숫자 나왔으니까 이거 똑같아. 이제 규칙이 나오는 거지. 왜냐면 3하고 1을 곱 더하면 4가 되는데 2하고 2를 곱하면 또 2가 되니까. 그러면 이제 알 수 있는 게 우리가 끊을 때 여기 있는 이까지 10을 기준으로 P0부터 시작해서 하나, 둘, 뭐 이것들까지 10개가 하나의 패턴을 이룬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왜냐면 가로가 3 되는 게 처음 돌아가는 거니까. 그러면 P30이라는 건 30이라는 것도 규칙으로 찾으면 되겠지. 보자. 얘는 x가 3, 1, 2, 2, 1을 더하자. 그럼 3이고 5고 6이고 9다. 그럼 얘는 9가 되겠네? Y가 2고 1이고 3이고 1이고 2야. 더하면 3 되고 6 되고 9 되는 거니까 9,9네? 그럼 이거의 3배가 될 거니까 27,27 되겠네?
그럼 우리가 더해주면 54가 바로 정답이 되는 겁니다. 반복될 거니까. 그래. 규칙성이 좀 멀리 있긴 한데 그래도 찾으면 찾을 수 있는 거니까 차근하게 다시 한번 해봐.